안녕하세요, 카메입니다. 자, 내해연 칠 회가 이제 진행이 잘 되고 있고 이제 중계 일정이 나왔어요. 그래서 이제 안내 영상으로 이렇게 올리게 됐습니다. 내해연 칠 회는 화면에 나오는 것과 같이 구월 이십팔일 토요일, 그리고 구월 이십구일 일요일, 그리고 시월 오일 토요일에 진행이 되고요. 이십팔일엔 적혀있는 대로 일 급수, 이 급수 고인물 십육 강까지 모든 경기가 진행이 되고, 썩은물은 삼십이 강, 만약에 시간이 된다면 십육 강까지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. 구월 이십구일 일요일에는 일 급수, 이 급수 고인물 팔 강까지, 그리고 썩은물 리그 십육 강이 남은 게 있다면 다 진행하고 최소한 십팔, 십육 강이 진행이 되고 팔 강은 이제 시간이 되면 진행할 예정이고요. 시월 오일에는 이제 사 강과 결승전 모든 경기를 진행하게 될 예정입니다. 그러면은 잘 부탁드리고요. 모든 중계는 저녁 여덟 시부터 한국 시간으로 네, 진행이 되고요. 제 채널에서 진행이 되고 같이 중계하실 분은 이번에는 베티님과 함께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좀 더 자세한 사항이 들어가 있는 투게더 링크는 제가 아래에 달아드릴 테니까 네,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기 바라고요. 이번 중계도 잘 부탁드립니다. 음, 중계 때 뵐게요.